왜? 오카야?
뽀삐가 며칠 전부터 다리를 계속 저네. 병원 데리고 가봐야겠는걸? 뽀삐가 다리를 계속 절뚝거려서요.
음, 엑스레이랑 엠알아이를 찍어봐야겠네요. 음, 슬개골 탈구이긴 한데 아직 일기로 보이네. 수술을 들어가야 돈이 되는데 이번에도 한번 삥땅 쳐볼까? 네, 검사 결과 슬개골 탈구로 보입니다.
슬개골 탈구요? 그럼 수술을 해야 할까요?
아무래도 삼 기까지 진행이 되어서 수술을 하는 게 뽀삐에게도 좋을 겁니다.
얘가 절뚝거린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그 정도로 심각하다고요?
<clears throat> 겉으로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이미 속에서 진행이 많이 됐기 때문에 잘 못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진행되면 수술을 해도 치료가 잘 안 되기 때문에 하루빨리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제가 잘 몰라서 전문가인 선생님이 그렇다는데 수술해야죠. 수술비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 호구 느낌이 살짝 오는구만. 가격 세게 불러도 하겠다고 할 것 같은데? 진행이 꽤 됐기 때문에 삼백만 원 정도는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삼백이요? 알바 세 달은 뛰어야 될 돈인데. 애가 아프다는데 돈이 뭐가 중요한가요? 수술해주세요.
네, 그럼 수술 날짜 잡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Yes, 호구 하나 잡았다. <laughs> 수술은 잘 마쳤고요. 바로 퇴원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자, 오늘 일찍 문 닫고 회식으로 한우 먹으러 가자고.
우와, 한우.
입에서 살살 녹네. 너무 맛있다. 박 선생님, 요즘 장사 안 된다고 하시더니 한우를 다 쏘시고 웬일이세요?
며칠 전에 호구 하나 잡았잖아. 뽀삐인가 뭔가 슬개골 탈구 수술할 정도는 아니었는데 잘 구슬려서 비싸게 해줬지. 삼백만 원이었나?
어? 삼백이요? 이백도 안 되는걸.
뭐 어때? 그렇게 호구 잡아서 장사하는 거지.
그거 제 얘기죠?
으이? 아니, 여긴 왜?
이 식당 알바인데요. 방금 한 말 제 얘기 맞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었습니다. 발뺌할 생각하지 마세요.
그쪽 얘기 아닙니다. 다른 손님 얘기예요.
제가 이 동네 애견인 모임 카페 부회장인데 오늘 있었던 일 글 올리고 병원에서 깽판 쳐볼까요? 사실대로 말하시죠.
네, 네? 아이, 죄송합니다. 그쪽 얘기 맞아요. 수술비 환불해주면 되는 거죠?
수술 필요하지도 않은 애한테 수술까지 해버리고 지금 이 정신적 피해 보상까지 최소 오백만 원은 받아야겠는데요. 안 주시면 카페는 물론 경찰서에 당장 신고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당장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신고는 하지 말아주세요. 아유, 이게 무슨 망신이야. 에이씨, 소문 다 났나 보네. 일주일 넘게 손님이 한 명도 없고 가게 낙서까지.
선생님, 저희 월급은 언제쯤...
저번에 먹은 한우로 퉁치면 안 될까? <laughs>
장난하세요?